일본과 영국은 여러 가지 면에서 비교된 나라입니다. 일단 모두 군주제 섬나라이며 인내심과 검소한 국민성은 정평이 나 있죠. 또한 이방인에 대해 매우 친절하긴 하지만 웬만해선 속내를 잘 내비치지 않는 습성도 똑같습니다. 아, 그리고 자동차도 모두 좌측 통행이죠. 특히 국왕에 대한 충성심은 양국 국가인 영국의 신이여 국왕을 구하소서, 일본의 기미가요만 봐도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어쨌든 이런 두 나라가 어느 날 동맹을 맺었습니다. 영일 동맹. 천구백이 년 당시 영국에는 이젠 바닷길이 아닌 시베리아 횡단철도를 통해 동아시아의 패권과 부동항을 향해 나아가는 러시아를 견제한다는 절박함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영국과 러시아의 그레이트 게임은 아직 끝나지 않은 상황이었죠. 이때 영국은 의화단 전쟁에서 크게 활약한 일본을 주목합니다. 당시 일본은 의화단 전쟁에 영국, 일본, 프랑스, 독일, 러시아, 이탈리아, 오스트리아, 미국의 팔 개국 연합군 가운데 가장 큰 활약을 했었습니다. 그 이유는 일본이 청과 가장 인접한 곳에 있었고 그에 따라 제일 신속하게 또 많은 군대를 파견할 수 있었기 때문이었죠. 반면 영국은 당시 관리할 식민지가 너무나 많았고 거기에다 그 즈음 남아프리카 보호전쟁에 발목이 잡힌 상태여서 자유롭게 통혼할 수 있는 병력이 없었습니다. 이에 영국은 시베리아 횡단철도의 끝에서 러시아와 대치하고 있던 일본이 반드시 필요했고 이 상황에서 오랜 세월 고수해오던 영광스러운 고립이라는 정책을 버리고 급기야 자신들이 제일 손쉽게 조종할 수 있다고 판단한 일본과 손을 잡게 된 것입니다. 당시 일본 또한 삼국 간섭으로 랴오둥 반도를 빼앗아간 러시아와 일전을 벌이기 위해 절치부심으로 전쟁 준비를 하고 있었던 때였습니다. 이런 마당에 영국이란 든든한 파트너는 천군만마를 얻은 것과 다름이 없었고 이 좋은 기회를 놓칠 이유가 없었죠. 당시 일본인들은 이 영일동맹을 두고 이 소식에 기뻐하지 않은 사람이 없었다. 그러나 일본과 영국 간의 이 동맹은 전혀 격이 맞지 않은 결합이었다. 이 동맹은 누가 봐도 볼품없는 집사람이 명문가에 시집가는 것 같은 모양새였다. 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어쨌든 이로써 제일 차 영일동맹이 천구백이 년 일월에 성립됐습니다. 이때부터 이른바 일 등국, 영국의 동맹국이 된 일본은 기세 등등해지는데 사실 이 동맹이 성립한 데에는 여러분들도 다 아시다시피 영국의 숨은 의도가 있었습니다.
당시 세계 최고의 제국이었던 영국이 일본과 손을 잡았던 진정한 의도, 그것은 바로 동아시아에서 러시아와 프랑스의 대항 세력으로 일본을 이용하고자 함이었었죠. 이렇듯 제일 차 영일동맹의 내용은 전편 삼국간섭 일본을 삼키다 편에서 이미 언급한 바대로 철저히 러시아와 프랑스의 견제와 중국에서의 자국 이익에 관한 내용이었습니다. 그러나 천구백일 년 먼저 동맹을 제안한 것은 의외로 영국이었죠. 이때 이런 상황을 정확히 판단한 일본은 영국에게 만약 영국이 맺고자 하는 동맹의 내용이 일본이 원하는 바와 같은 전향적인 내용이 아닐 경우 일본은 일본의 이익을 위해 러시아와 우호적인 합의를 가지지 않는다는 보장이 없다 라며 허세를 부렸습니다. 이것은 백 년 가까이 이어진 영국과 러시아의 적대적 관계를 이용한 일본의 외교적 술수였었죠. 그러나 이 꼼수는 적중했고 일본과 러시아의 우호적 관계 형성을 우려한 영국은 전격적으로 일본과 동맹을 체결하기에 이릅니다. 그리고 이때부터 일본도 청일전쟁 후 받은 거액의 배상금으로 군비 확장 정책을 추진함과 동시에 화폐제도를 은본위제에서 금본위제로 개편했습니다. 당시 청나라를 중심으로 하는 아시아의 화폐제도는 은본이었고 구미의 화폐제도는 금본이었습니다. 그러나 일본 경제는 이 시점에서 구미경제 쪽으로 직결되는 길을 선택했던 것입니다. 바로 전략적인 동맹관계였던 영국과 미국과의 통상을 더욱 원활하게 하기 위함이었죠. 그리고 이것은 결과적으로 일본의 탁월한 선택이 됩니다. 러일 전쟁이 사실상 일본의 승리로 끝나고 열강 중의 일원으로 인정받은 일본은 이후 영국과 제이 차 영일동맹을 천구백오 년 팔월 십이일에 체결함으로써 일본의 조선 지배 또한 사실상 영국으로부터 보장받게 됩니다. 바야흐로 일본이 러일전쟁의 승리의 과실을 확인하는 셈이었죠. 그리고 천구백오 년 구월 마침내 미국이 중재자로 나선 포츠머스 조약에 의해 일본은 조선의 지배를 열강들로부터 공식 승인받게 되었으며 이 효력은 같은 해 십일월 을사늑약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또한 영국은 제이 차 영일동맹부터는 만주에서 벌어진 수차례의 정규전에서 러시아군을 잇따라 패퇴시키는 일본군의 실력을 높이 평가하는 한편 만주에서 철수할 러시아가 풍선 효과로 인도로 다시 진출할 가능성을 우려하여 동맹의 적용 범위를 종로의 극동에서 동아시아 및 인도로 확대시킵니다. 그리고 육 년 후인 천구백십일 년 칠월 십삼일 영일 양국은 영일동맹 협약에서 말하는 어느 쪽이든 영국과 일본의 이익을 침해하고자 하는 제삼국과 교전하는 경우 그것을 공동전투로 간주한다 라는 조항에 제삼국에서 미국을 제외시킨다는 내용을 골자로 한 조약을 다짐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제삼 차 영일동맹입니다.
그러나 사실 삼 차 동맹은 미국이 처음에는 영일동맹에 대해 대중국 문호개방 정책으로서의 지지와 극동에서의 러시아 남하에 대한 방벽이 된다고 생각하여 일 차 영일동맹 때는 비교적 호의적인 태도를 보였었지만 러일전쟁 후 주인이 없어진 만주의 동청철도 중립화 문제와 일본을 적극 배려하지 않았던 미국의 포츠머스 협약 중지에 대한 일본의 섭섭함, 그리고 캘리포니아에서의 일본인 이민 제한 문제 등을 둘러싸고 미일 간의 관계가 점차 미묘해지자 궁여지책으로 다시 맺어졌던 조약이었습니다. 즉 미국이 전통적으로 기밀했던 영미관계가 영일동맹 때문에 충돌하지 않도록 영국과 일본의 미국에 대한 우호적 문구 삽입을 강하게 요구함으로써 이루어졌던 것이었죠. 여기에다 당시 영국과 러시아는 천구백칠 년 독일의 팽창주의에 맞서기 위해 영러 협정을 체결하고 그레이트 게임을 종식시킨 상태였습니다. 그러기에 영일동맹의 목표도 러시아의 견제에서 독일의 견제로 바뀌게 되었고, 이 때문에 조약의 방향성도 다소 수정이 필요했었죠. 이후 제삼 차 영일동맹은 제일 차 세계대전 때 일본을 연합국에 가담시키게 됩니다. 그리고 이것이 일본에게 천재일우의 기회가 되죠. 왜냐하면 제일 차 세계대전은 러일전쟁으로 피폐해질 대로 피폐해진 일본 경제에 숨통을 터준 구원자와도 같았었기 때문이었습니다. 하지만 당시 일본은 공동전투로 간주한다 라는 조약의 내용이 무색해질 정도로 적극적으로 영국을 지원하지는 않았습니다. 그것은 일단 동아시아 지역이 제일 차 세계대전의 전쟁터가 되지는 않았었기 때문이었죠. 당시 영국은 유럽 전선에 일본 육군 병력 오십만 명의 투입을 거듭 요청했었습니다. 그럼에도 일본은 당시 자신의 이권 확보만을 위해 독일을 경제적으로 고립시킨다는 명목으로 독일의 식민지 칭다오와 마리아나 제도 등지만을 점령했을 뿐 영국 등 연합군의 간절한 군사지원 요청에는 동맹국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를 끝내 거부하였고 현명하게도 단 한 명의 병사도 보내지 않았습니다. 더구나 이때 일본 육군은 친독 성향이 매우 강한 편이었기에 파병에 더욱 부정적이었죠. 반면 영국 해군의 영향을 강하게 받은 일본 해군은 표면적으로는 영국을 도와주자는 분위기가 상대적으로 우세했었습니다. 그리하여 일본 해군은 독자적으로라도 파병 계획을 추진하기 시작하죠. 그런데 흥미로운 것은 이렇듯 당시 일본은 같은 나라 하나의 군대임에도 불구하고 이런 분위기 차이가 확연히 존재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물론 여기에는 메이지 정부 출범 때부터, 아니 그 이전부터 잉태되온 조슈 사스마 두 번벌의 해묵은 대립 때문이기도 했었지만 그 후 이 두 왕족 중 육군은 조슈번이, 해군은 사스마번이 장악하고 있었던 이유가 더 컸었기 때문이었죠.
어쨌든 결국 일본은 이런 등등의 이유로 육군은 전혀 동원하지 않았고 대신 해군은 천구백십칠 년 이월 칠일부터 소요된 비용과 물자를 영국이 다 부담하는 조건으로 세 개의 특무함대를 조직하게 됩니다. 이에 맞춰 순차적으로 제일 특무함대는 인도양과 희망봉 방면으로, 제이 특무함대는 지중해 방면으로, 그리고 제삼 특무함대는 남태평양과 호주 동쪽 방면으로 파견하기로 결정합니다. 그러나 그것도 실제 전투호위를 담당하는 것은 구축함들이었고 기함으로 사용할 소수의 순양함이 더해진 정도였죠. 하지만 천구백십칠 년 일월부터 독일과 오스트리아의 무제한 잠수함 작전으로 고생하던 영국 입장에서는 당시에는 구축함이 더 필요했었기 때문에 규모나 실제 성능에 어찌됐든 잠수함 공격에 더 특화된 구축함들이 오는 것이 그저 반가울 따름이었죠. 그러면 일본 해군의 실제 파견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그것은 참전 전인 천구백십칠 년 일월부터 함대 파견의 대가로 영국, 프랑스, 러시아와 산동반도와 독일령 마리아나 제도의 권익을 일본이 인수하는 것을 승인받는 비밀조약을 맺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러기에 일본에게는 이미 천구백십사 년 십일월 십육일 점령했던 독일령 칭다오와 산동반도 그리고 마리아나 제도의 이권 확보를 연합국에게 인정받아야 할 필요성이 있었습니다. 거기에다 계속된 참전 거부로 높아진 일본에 대한 불신을 감쇄시켜야 한다는 표면적인 이유도 있었죠. 하지만 그것들보다는 일본 해군 입장에서 당시 지멘스 사건과 비커스 사건 같은 추악한 비리 스캔들을 해외 파병이라는 명목으로 세탁해야 할 필요성이 더 절실했었기 때문이었죠. 그러면 당시 파견된 소위 일본 특무함대의 면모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인도양과 희망봉에 파견될 제일 특무함대는 기함으로 장갑 순양함 야쿠모를 필두로 장갑 순양함 카스카, 방어 순양함 치쿠마, 야기, 스시마, 스마, 니타카 등 일곱 척의 순양함과 카미카제급 구축함 여섯 척으로 구성되었고, 이들은 인도양 항로의 호위 시 항로 양단에 해당하는 싱가포르와 케이프타운에 분산 배치됐습니다. 물론 이 항로는 영국, 아프리카, 인도, 호주를 연결하는 중요한 통상 항로이기는 했었지만 이미 인도양에서 거점이 사라진 독일 해군에 의한 공격은 거의 없었기 때문에 사실 파견된 함대 중 제일 규모가 크긴 했었지만 그냥 면피용으로 파견한 함대였을 뿐 별 유용성이 없는 전략이었었죠. 이런 것을 보면 당시 일본이 얼마나 동맹국으로서 처신을 얍삽하게 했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사토 고조 소장 지휘하에 장갑 순양함 이즈모를 기함으로 카바급 구축함 일곱 척, 모모급 구축함 네 척으로 구성돼 지중해 종단 항로의 호위를 담당하기 위해 몰타에 파견된 제이 특무함대는 사정이 조금 달랐습니다. 당시 오스트리아 헝가리 제국 해군의 주요 군항이 있던 아드리아 해는 비록 천구백십오 년부터 영국과 프랑스, 이탈리아 해군에 의해 오트란토 해협에서부터 봉쇄되고 있었지만 봉쇄망을 교묘히 뚫고 지중해로 출격하던 오스트리아 해군과 독일 해군의 잠수함들에 의한 통상 파괴작전은 계속 수행되고 있었습니다. 이에 따라 제이 특무함대는 일본 해군이 파견한 세 개의 특무함대 중 가장 실전적이고 위험한 임무를 띠고 있던 함대였었죠. 하지만 제이 특무함대는 지중해라는 해역적 특성 때문이기도 했겠지만 앞서 언급한 대로 일본의 생색내기용 참전으로 인해 파견된 특무함대 중 가장 약한 전력인 순양함 한 척과 구축함들로만 구성된 보잘것없는 함대였습니다. 이런 이유들로 일본군은 제일 차 세계대전의 주무대였던 유럽에서 어쩌면 정규적으로 편성된 동아시아인 군대로서는 처음으로 전사상자가 발생하게 됩니다. 이 이야기는 영일동맹의 소멸과 일본군의 제일 차 세계대전 참전에 관한 다른 내용, 그리고 독일령 남양군도 인근 오스트레일리아 동쪽에 파견됐던 일본 제삼 특무함대에 대한 내용과 함께 이어지는 다음 편 영일동맹 이 부에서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